법과 정치 5단원 종합문제 21번 문제입니다. 미성년자의 법적인 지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갑에서 병의 법적인 지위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일단 민법상 행위 능력이 있는지의 여부는 만 19세를 가지고 판단을 해주게 되죠. 만 19세 미만이라고 얘기한다면 미성년자 제한 능력자가 되고요. 만 19세가 넘어갔다라고 얘기한다면 제한 능력자가 아니죠. 그래서 병은요, 만 19세를 넘어간 것 같아요. 자, 그리고요, 갑이나 을은 아직 만 19세가 되지 않은 것 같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 다음 단독으로 유언을 할 수 있는지 물어봤어요. 단독 유언이 가능한 연령은 만 17세. 그래서 만 17세가 넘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런 경우에는 현재 단독 유언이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얘는 17세도 넘어갔고요. 얘도 17세 넘어갔어요. 그러면 갑의 연령은 아마 17에서 19세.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부모가 동의를 해야 법적으로 유효한 혼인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지금 을 같은 경우에는 17세가 되지 않았어요. 우리 부모가 동의했을 때 혼인을 할 수 있는 연령은 만 18세부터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얘는 아직 만 17세가 미만 안 됐기 때문에 부모의 동의가 있어도 혼인을 할 수가 없는 거고요. 얘는 현재 나이를 넘어갔기 때문에 민법상 행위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얘는 성년자, 그래서 부모의 동의 없이도 충분히 혼인할 수 있는 연령이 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기역이에요. 갑이요. 부모의 동의 하에 법적으로 유효한 혼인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민법상 행위 능력을 갖게 된다. 네, 맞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성년 의제가 되기 때문에 민법상 행위 능력을 갖게 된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니은이에요. 아마 을의 연령은요, 17세 이하가 아니라 아마 17세 미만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하는 17세가 포함이 된다는 거고요. 미만은 17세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개는 장난치는 거니까, 이건 정말 오답을 파서 여러분들 틀리도록 장난치는 거니까 내용을 정확하게 보시고 골라내실 수 있어야 합니다. 디귿이에요. 병은요, 국회의원 선거에서 투표할 권리를 갖고 있다. 맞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선거권은요, 19세 이상이면 다 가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맞는 표현이고요. 청소년 보호법상의 청소년은 만 19세 미만. 그래서 일반적으로 만 19세 미만이거나 또는 아직 만 19세가 18세이긴 한데 만약에 19세가 되는 해에 1월 1일이 넘어갔다고 얘기하면 그때부터는 청소년 보호법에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만 19세 미만이라면 청소년 보호법상의 청소년이기 때문에 얘도 아마 청소년 보호법상의 청소년일 가능성이 크고요. 을은 확실하게 청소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을은 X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답이 되는 건 그래서 기역, 디귿 2번 되는 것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21번의 정답은 2번 되는 것 확인하시고요. 21번 문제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